캐나다에서 교육비 부담으로 인해 자퇴를 고려하는 대학생 수가 많은 것으로 드러났다. 이는 캐나다의 교육 및 저축 계획 회사인 엠바크의 의뢰로 레거가 실시한 새로운 설문조사 결과에 따른 것이다. 이 설문조사에서는 캐나다 학생들의 교육은 부유하지만 현금은 빈곤한 현실이 놀랍게 드러났다. 설문조사에 따르면 대학생 44%가 식비와 생활비를 제외한 총 수입의 대부분 최소 4분의 3 이상을 교육비로 지출하는 것으로 나타났다. 응답자의 64%가 부모님의 도움을 받지 못하면 학비를 감당할 수 없을 것이라고 답한 것처럼 부모님 또한 학생들의 교육비 마련에 큰 역할을 하고 있다. 학생 41%는 부채 때문에 졸업 후에도 오랫동안 부모님과 함께 살아야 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다. 39%는 금전적 부담으로 인해 성적에 영향을 받았다고 답했다. 4명 중 1명 이상은 돈 때문에 학교를 그만두는 것을 고려한다고 답했다. 설문조사에 참여한 학생의 거의 절반이 졸업 후 학자금 부채가 피할 수 없는 현실이 될 것이라고 답했다. 3명 중 1명은 현재 저축액보다 부채가 더 많다고 답했으며 49%는 현재 짊어지고 있는 부채 때문에 미래에 대해 걱정하고 있다고 인정했다. 빚을 안고 졸업할 것으로 예상되는 학생들은 2만 5천 달러 이상의 빚을 지게 될 것이며 이를 갚는데 약 2.8년이 걸릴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다. 그러나 캐나다 통계청의 데이터에 따르면 2020년 졸업 후 학생 부채의 평균 금액은 36,600달러로 훨씬 더 어두운 그림이 그려진다. 학생들은 일상적인 생활비 문제로도 어려움을 겪고 있다. 52%의 학생들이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 주요 생필품 구매를 줄였다고 답했다. 응답자의 64%가 학비를 마련하기 위해 아르바이트 또는 풀타임으로 일하고 있다고 답한 것처럼 학생들 또한 학업과 일을 병행하고 있다. 학생 76%는 학업과 일의 균형을 맞추는 것이 어렵지만 비용을 상쇄하기 위해 아르바이트가 필수라고 인정했다. 앤드류 로 엠바크의 사장 겸 CEO는 오늘날의 어려운 취업 시장으로 인해 학생들이 취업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덧붙였다. 학비 지원을 위해 취업에 의존하는 사람들에게는 교육비와 생활비 상승에 더해 또 다른 어려움이 가중된다. 캐나다의 최신 노동력 조사에 따르면 7월 15에서 24세 청년 실업률은 14.2%로 전월 대비 0.7%포인트 상승했으며 2012년 9월 이후 가장 높은 실업률을 기록했다.